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마스터이 어려워.
자, 여기.
아니 이것은 개빡마! 근데 수치상 버프가 너무 세게 됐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제가 못 느끼지만 알지 맞겠죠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버프가 좀 세게 됐어요 사실. 지금은 라이엇이 공속 마일을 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공속 마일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방관템이 너프가 되거나 이럴 때 있잖아요. 지금 많이 안 좋잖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안, 안 좋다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지금 방관이 아무래도 공속이랑 치명타보다는 안 좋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또 암살자 버프한답시고 또 버프를 할 거거든요. 분명합니다. 그럴 때 이제 또 극딜 마이가 뜨는 거죠. 계속 돌아가는 거죠. 마이는 일 코어 모라 필수입니다. 극딜일 때나 옛날에 톱날부터 갔지 지금은 공속이기 때문에. 그렇죠. 빙빙 돌아가는 마이 메타. 근데?
퍼스트 블러드.
빨리 미드 가야겠다. 아, 이거 풀 써서 죽일라 했는데 좀 아쉬웠다. 그냥 들어가 제발 좀. 가! 들어가! 들어가! 아, 뭐해! 아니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뭐하냐? 아, 나 진짜. 아, 왜 안 와? 아, 진짜. 아, 극혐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왜 안 오냐 이거. 씨에스에 정신 팔린 미드다? 갱 가면 안 됩니다. top도 아니고 top 신병자도 아니고 미드인데? 야, top 신병자가 씨에스 먹는다고 못 오는 거 이해해. 워낙 워낙 그 top신이니까. 근데 미드가 저런다? 아, 그러면 좀 난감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, 뭐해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봇만 가야겠다. 봇 호응이 확실히 좋네. 롤 갱킹각의 첫 번째, 호응 잘하는 친구한테만 가야 됩니다. 나머지? 아까워도 그냥 버리세요. 일단 육 레벨 찍고 올게요. 이 판 뭐 징크스 킬 좀 먹이고 저만 크면 될 것 같아. 징크스가 잘 큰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파이크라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백 원? 오백 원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
아 뭐냐 이거 왜 이래. 아, 씨. 아 얘는 자꾸 안 와 왜? 자꾸 안 오네 이 친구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좀 진정하면서 게임해야겠다. 아 이거 흥분해갖고 벌써 얼식이 나왔어? 그러니까 딜이 되게 세네. 방금 딜 보고 좀 놀랬거든요? 아 이거 죽었다 이거. 빠져.
신중입니다.
생각보다 녹네. 미안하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렇게 녹을 줄 몰랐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 내가 좀 잘했어야 되는데. 내가 잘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천히 이렇게 갉아먹는 식으로 무리하지 말고. 상대 조합 어차피 물몸이야. 상대 조합 어차피 물몸이니까 한순간에 그냥 파괴시키면 돼. 이길 수 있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진짜 왜 그래. 아 아, 이상하네 좀. 아, 진짜 미치겠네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역전! 역전 선언. 역전 선언. 입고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아. 아, 그 상태 든든해 다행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오지게 죽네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쎄, 친구야. 나 쎄.
일살 중입니다.
약한 줄 알지 지금. 이게 뭐냐 이게 미쳤나? 나 체력 없어. 어, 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제가 그랬죠. 지금 역전 됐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까 여기, 여기서 킬 먹었을 때 많이 벌어졌어요. 지금 쟤네가 크산테를 못 잡습니다. 지금 잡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크산테를. 삼탱이야 삼탱. 크산테 잡다가 마이랑 징크스한테 다 죽어요. 그 상황 딱 이거 줘야죠 이거. 아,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씨 세네 진짜. 장난해. 왜 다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마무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일로와, 이 자식아. 거기까지만 해. 어, 이템이 그게 아닌가 보네. 바뀌었나? 어, 바뀌었구나. 그 뭐야, 빠른 거. 탱, 뭐라고 하지? 체력템. 아, 바뀌었네? 원래 아니었나 이게? 라방할 때 술 먹어야 되나봐요. 최소 소주 한 병 먹고 시작해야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신 안 차려?
전장의 지배자.
정신 안 차려? 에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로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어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하나, 둘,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셋, 한 입! 주나요, 한 입? 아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역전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